실제 등기부를 보면서 하나하나 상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과거 이력을 보기 위해서 말소사항이 포함된 등기사항 증명서입니다. 해당 건물은 집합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에 대한 주소가 지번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집합 건물이므로 몇 호에 대한 것인지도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일 처음에 보이는 것은 표제부입니다. 한 동의 건물에 대한 내용입니다. 접수 일자, 그리고 소재 지번과 건물 명칭, 건물에 대한 내역이 있고요. 이곳은 최초 건설 시 최근 콘크리트 구조 오 층의 다세대 주택으로 지었다고 보여집니다. 각 층별의 면적이 나와 있고요. 두 번째로 보시면은 최초 대비해서 이천십사 년에 등기 원인의 증축으로 되어 있고 오 층에 보면은 면적이 이전 대비 증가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일 번과 이 번은 말소된 것이고 최종 삼 번이 현재의 상태입니다. 등기 원인으로는 도로명 주소를 반영을 해서 등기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맨 아래쪽에 내려보시면은 열람 일시가 있습니다. 해당 등기부를 언제 열람을 했는가 하는 부분이니 계약하시는 당일에 발급된 문서인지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전체 페이지 수가 나와 있는데요. 그 첫 번째 페이지만 나타낸 것이고 전체 페이지에 맞게끔 모두가 있는지 등기부를 확인하세요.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보면 나오는 내용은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의 표시입니다. 땅에 대한 지번, 그리고 지목이 대지라는 것, 땅의 면적이 이백오 제곱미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집합 건물에 여러 세대가 살고 있으니 호실별로 땅에 대한 지분이 있어야 합니다. 어떤 땅에다가 지었는지 하는 것이며 아래에 놓는 대지권의 표시에서 전체 땅 면적 중에서 해당 호실의 지분을 표시한 것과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면은 실질적으로 정유 부분, 해당 호실에 대한 표제부입니다. 접수일자와 건물 번호, 호실에 대한 정보, 정용 면적에 대한 정보이고요. 복도 등 공용 부분은 제외한 면적입니다. 이 면적이 계약서에 기록된 면적과 일치하는지를 확인하세요. 해당 호실이 가지고 있는 건물이 위치한 땅에 대한 대지권의 표시입니다. 대지권에 대한 소유권이라고 표현하면 참 좋은데 이상하게 말을 다르게 표현하여 소유권 대지권이라고 적혔습니다. 소유권 대지권이 아닌 다른 게 적혀있다면 상세하게 내용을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대지권 비율은 땅의 면적에서 호실별 면적을 비례해서 나눈 것입니다. 수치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요. 등기 원인을 보시고 이 번 항목처럼 빨간 줄이 없다면 해당 토지에 대해서 근저당이 살아있는 것이니 이 부분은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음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이제 드디어 갑구로 넘어왔습니다. 갑구는 소유권이 누구에게 있나는 것이며 건물을 지으면 먼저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해야 합니다. 아파트의 경우 건설사 이름으로 소유권 보존 등기가 됩니다. 누가 지었는지 하는 부분이 있는데 개인정보를 위해서 홍길동이라고 적어놨습니다. 최초 주인이 변경되지 않았다면 보존 등기 주인이 현재의 소유자입니다. 이후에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되었다면 갑구 마지막에 있는 이름을 확인하세요. 마지막에 적혀있는 이름이 현재의 소유자이며 주민번호와 주소가 계약서 내용과 일치하는지를 확인하세요. 가압류, 경매 개시 결정 등기 등이 적혀있다면 계약하지 마시고 해당 내용을 파악하고 해제될 때까지 기다리세요. 다음으로는 해당 호실에 대한 소유권 이외의 권리가 잡혀있는 게 무엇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을구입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볼 것은 말소되지 않고 살아있는 것에 순위번호와 등기의 목적, 등기 원인이 됩니다. 순위번호는 향후 배당을 받을 때에 나보다 선순위에 뭐가 얼마나 있는가를 알고 있어야 하는 거고, 등기 목적은 어떤 종류의 등기인지, 등기 원인은 왜 해당 등기가 올라가 있는지를 설명하는 것이니 순위, 목적, 원인을 주의 깊게 보셔야 합니다. 보통은 근저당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신이 보유한 현금으로 지어 대출이 없다면 근저당권은 없습니다만 대부분이 대출을 받기 때문에 근저당권 설정 금액과 채무자, 돈을 빌려준 사람 또는 은행, 근저당권자를 확인하시면 되십니다. 채권 최고액은 대출받은 돈의 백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설정을 한다는 것을 아시면 되시고요. 상환을 했다면 빨간 줄이 그어져 있고 말소 등기가 되었다고 적혀 있습니다. 빨간 줄이 없다면 현재 대출이 있다는 것으로 보시면 되시고요. 을구에는 저당권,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등이 기록될 수 있습니다. 지역권과 지상권은 토지에 해당이 되는 것이니 주택에 대해서는 저당권과 전세권이 있고, 임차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아서 임차권 등기 명령에 의해서 등기되는 경우에는 등기 목적이 주택 임차권으로 되어 있으니 이 부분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공동담보 목록은 일반 아파트에는 없으나 다세대, 다가구 주택에서는 있습니다. 하나의 호실만 가지고 대출을 일으키기 어렵기 때문에 은행에서 추가 담보로 요구를 해서 담보로 같이 잡혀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되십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셨다면 등기부는 제대로 확인을 하신 것입니다.